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지방세를 할인받을 수 있는 카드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지방세를 할인받는 카드는 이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 카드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이제 내년 1월이죠. 다음 달이 자동차세 조기납부 기간입니다. 자동차세 조기납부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세 연납이라고 해서 1월, 3월, 6월, 9월에 납부할 경우에 자동차세를 할인해주는 이벤트성 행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연납 할인율 같은 경우는 매번 줄어들고 있는데 2024년에는 자동차세를 연납할 경우 5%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이용해서 다음 달에 자동차세 연납 할인을 받기 위해서는 이번 달에 실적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12월에 이 카드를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방세, 국세를 할인받을 수가 있는데, 지방세로 할인받을 수 있는 게 취득세, 그리고 자동차세, 재산세, 그리고 연말정산을 위해서 많이들 하고 계시는 고향사랑 기부제도 지방세로 포함이 돼서요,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카드는 연회비가 없기 때문에 카드를 무조건 하나씩 보유하고 있다가 필요하실 때 하나씩 쓰면 될 것 같으니까 영상 보시고 카드 하나 발급하시고 잘 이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카드 직장인 보너스 체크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여러 채널을 통해서 많이 소개가 되고 있는, 의외로 많이 알려지지 않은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유일하게 요 목적으로 많이 발급을 하십니다. 국세, 지방세 7,000원 환급 할인입니다. 상세 혜택을 보면은 전월실적 30만원 이상일 때 국세랑 지방세를 건당 10만원 이상 결제하면 7,000원을 할인받을 수가 있습니다. 국세, 지방세를 하면은 아마 크게 와닿진 않을 것 같고요. 자, 국세 같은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 그리고 개별소비세, 교육세, 그리고 관세가 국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방세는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그리고 자동차세가 지방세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시골에 아파트를 하나 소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재산세 7월하고 9월에 분납해서 납부를 하게 되고요. 자동차세는 1월에 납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는 적지 않았지만 고향사랑 기부제 같은 경우 10만원을 기부하면 3만원짜리 답례품을 받고 10만원 100% 연말정산에서 돌려받잖아요. 요 10만원도 지방세로 분류가 돼서 이 카드로 납부를 하게 되면은 7,000원을 환급받게 됩니다. 지방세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다 보니까 할인을 해주는 카드가 많이 없고요. 지방세가 전월 실적에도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지방세 할인되는 카드는 보기가 어렵다고 볼 수가 있고, 카드 회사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도 50만원 이상 결제를 해야지만 혜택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기 어려운 반면 이 카드는 10만원 이상만 결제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월 실적만 잘 채워주신다면 쉽게 혜택을 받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크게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오로지 국세, 지방세 할인용 카드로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국세, 지방세 할인을 받기 위해서는 30만원 이상 전월 실적을 채워야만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전월 실적도 쌓기가 상당히 쉬워요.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10만원까지는 체크카드를 이용해서 포인트리를 충전한 다음에 환급을 하면 10만원 전월 실적을 쉽게 채울 수가 있고요. 나머지 금액 같은 경우에는 상품권으로 전월 실적을 채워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요즘 네이버페이 카드 때문에 지금 상품권 평단가가 전체적으로 올라갔는데 어차피 20만원만 전월 실적을 채우면 되기 때문에 상품권이 좀 가격이 올라도 상품권으로 전월 실적 채우고 7,000원 할인 받는 게 좀 더 이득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용 실적 제외 대상에는 교통 이용 금액, 그리고 해외 이용 금액, 무승인 금액, 자판기라든지 터널 통행료, 기차 고속버스 반환 취소 수수료 및 정부지원금 이용 금액은 전월 실적에서 제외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상품권뿐만 아니라 뭐 선물카드, 스타벅스를 충전한다든지 이런 금액도 전월 실적으로 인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월 실적 20만원 추가로 채워서 지방세 내실 때 7,000원 할인받을 때 이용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기타 GS칼텍스 주말 60원 할인, 에버랜드 50% 할인, 아웃백 10% 할인, 롯데 신세계백화점 5% 할인을 가져가고 있지만 통합 할인 한도가 50만원 이상일 때는 2만원밖에 되질 않고요. 100만원 이상을 채워야지 좀 쓸만한 5만원 통합 할인 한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에버랜드 혜택을 받아가시면 이게 통신사 할인 카드하고도 중복이 돼서 할인받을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에버랜드도 가끔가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통합 할인 한도가 그렇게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기에는 어렵다는 거 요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지방세 할인 받을 수 있는 직장인 보너스 체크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포인트리를 충전해서 10만원 전월 실적 채우는 법에 대해서는 예전에 영상으로 별도로 남겨드렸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예전에는 이게 100만원까지 충전이 가능했었어요. 아마 예전 영상을 보시면 100만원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은 10만원으로 그 금액이 줄었다는 점만 유념하셔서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